The way I'm gonna beat him, they don't even gonna ask me about the rematch.
역대 페더급의 champ를 보면 더블유씨 커리어를 제외한 조제 알도가 천육백팔십칠 일, 사 년 칠 개월 동안 일곱 번의 방어전을 치렀고 맥그리거가 삼백오십 일 동안 영 번의 방어전, 맥스 할로웨이가 천백오십팔 일, 삼 년 이 개월 동안 네 번의 타이틀 방어, 볼카노프스키가 천오백이십육 일, 사 년 이 개월 동안 다섯 번의 타이틀 방어를 했습니다. 페더급의 역대 최고에 거론되는 두 선수는 알도와 볼카노프스키인데 테크닉의 발전과 다양한 인재풀, 체급 내 경쟁력은 볼카노프스키의 집권 당시가 더 치열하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육 차 방어에 실패한 현재 알도의 아성을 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마카체프전에서 넉아웃 패배와 aging curve를 제외하더라도 이번 경기가 볼카노프스키에겐 역대 최고의 선수가 되느냐의 중요한 경기였던 만큼 부담감은 어느 정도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와 별개로 볼카노프스키가 위대한 챔피언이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죠. 영원한 강자는 없습니다. 단지 볼카노프스키의 시대가 갔고 토프리아의 시간이 왔을 뿐이죠. 토프리아는 십오 전 십오 승, 다섯 번의 넉아웃, 여덟 번의 submission 승으로 all finish라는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븐 곤잘베스, 데이먼 잭슨, 자이 허버트, 볼카노프스키까지 넉아웃 시퀀스를 보면 모두 상대를 케이지에 가둬주고 훅으로 끝을 냈죠. 라이언 롤은 거의 셀프 넉아웃이라 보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즉 상대를 케이지에 가두고 컨비네이션으로 마무리 짓는 것이 토프리아가 가장 강력하고 또 가장 위험한 토프리아의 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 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토프리아와 발을 붙이고 펀치 싸움을 하는 것을 최대한 피하고 다양한 옵션을 통한 엠엠에이식의 경기 운영을 할 것이라는 볼카노프스키의 game plan을 엿볼 수 있었는데 인터뷰처럼 경기 시작과 함께 볼카노프스키는 토프리아의 직선상에 서주지 않으려 계속 움직여주었죠. 토프리아의 러쉬 페인트에 잽싸게 거리를 벌려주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일, 이 라운드에는 기세가 좋은 신성의 페이스를 다운시키고 자신의 리듬으로 경기를 끌어오려는 전략을 준비해온 것 같습니다. 신장은 토프리아가 더 크지만 거리 자체는 볼카노프스키가 훨씬 더 길게 잡고 풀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leg kick과 body kick으로 일 라운드를 공략해 주었는데 토프리아의 첫 러쉬에는 뒤로 빠지며 인사이드, body kick, high kick 할 것 없이 다양하게 킥을 뿌려주었고 안정적으로 일 라운드를 따내는 모습은 평소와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한 방 걸리기 전까진 좋은 킥을 꽤나 많이 성공시켰죠. 반대로 토프리아는 킥과 잽을 낸 후에 쉬지 않고 스위치를 해주려는 볼카노프스키를 케이지 사이드까지 밀어 가둬주어야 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움직임과 공격의 수는 볼카노프스키가 압도적으로 더 많았지만 페인트에 반응을 하는 것은 토프리아가 아닌 볼카노프스키였는데 그만큼 거리에 대한 압박감이 있었다는 것이겠죠. 또 경기는 짧았지만 치열한 수싸움이 있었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계속 body kick을 노리자 킥 타이밍에 뒷손으로 길게 집어넣으려는 토프리아와 토프리아의 advance 타이밍에 빠지며 바디를 노리는 볼카노프스키의 모습이 몇 번이나 연출됐죠. 킥 게임으로 거리 싸움에서 밀리면 토프리아는 뒷손을 길게 찔러넣고 거리를 죽이려는 습관이 있는데 옥타곤의 중앙을 차지했지만 거리가 멀기 때문에 셋업 없이 크게 던지는 뒷손으로는 볼카노프스키를 맞추기 쉽지 않습니다. 셋업 없는 단발에는 볼카노프스키가 아예 거리를 벌려주거나 앞손 가드에 걸렸습니다.
토프리아가 컨비네이션을 통해 볼카노프스키의 거리를 깨고 들어가는 첫 장면인데 여기서 토프리아의 전략이 나왔죠. 토프리아는 원투 컨비네이션이 아니라 컨비네이션의 볼륨을 가지고 가는 것이 전략이었습니다. 볼카노프스키는 상대의 offense에 뒤로 빠질 때 라이트 가드는 턱에 단단히 붙인 채 허리를 빼며 sway를 해주는 습관이 있기 때문이죠. Sway를 하며 자연스럽게 턱이 들리는 것을 단단한 가드로 상쇄시키는 것인데 컨비네이션의 볼륨을 통해 더 깊게 밀고 들어가는 것이 정석적인 파훼법이죠. 또 이 라운드에 컨비네이션을 던지는 모습에서 스탠스를 보면 two를 집어넣고 다시 왼다리를 아주 멀리 빼주며 뒷손을 강하게 낼 수 있도록 스탠스를 잡아줍니다. 볼카노프스키가 안전하게 왼쪽으로 돌아나갔기 때문에 갇히지는 않았지만 단순 뒤로 빠졌다면 토프리아의 추가 컨비네이션이 나왔겠죠. Preview에서 걱정했던 앞손 싸움도 아주 성실하게 해주는 토프리아의 모습이 인상적이기도 했습니다. 또 일 라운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으로 토프리아가 애매한 거리에서 앞손을 무리하게 냈기 때문에 오프닝이 생기는 모습이죠. 그래도 hand speed는 진짜 확실히 빠르네요. 볼카노프스키가 아주 잠깐이라도 주저하거나 라이트를 냈다면 아마 토프리아의 라이트가 꽂혔을 겁니다. 이 라운드에 들어서는 코너의 주문이 있었는지 토프리아가 킥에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킥 타이밍에 앞손을 냈는데 킥 타이밍도 점점 잡아가는 모습이죠. Preview에서 볼카노프스키와 같은 경우 잽을 낼 때 최대한 사이드로 서주며 타격이 닿을 면적을 최소화시킨다는 장점을 꼽았었습니다. 경기 내내 토프리아가 잽에 ducking을 해주며 라이트를 거려보려 했지만 덕분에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 않았죠. 토프리아와 같은 경우 뒷발의 포지션이 좋기 때문에 기동성이 올라가고 더 힘을 실은 펀치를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를 추격하는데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라운드에 강하게 압박을 해주는 모습을 보면 볼카노프스키를 가두기 위해 그대로 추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평행선을 유지한 채 케이지를 아주 잘 커팅해 주었습니다. 굳이 발을 붙이고 타격을 섞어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 케이지에 갇힌 상황에서 돌아주거나 offense로 밀어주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방향을 바꿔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려는 circling 타이밍을 잇고 토프리아의 컨비네이션이 들어갔죠. 이런 모습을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토프리아가 아니라 볼카노프스키가 마타도어에 더 가깝지 않았나 싶습니다. Finishing sequence를 보면 케이지를 따라 그대로 추격, 볼카노프스키의 스탠스 체인지와 함께 토프리아를 밀어주려 잽을 냈습니다. 그리고 토프리아가 이번엔 스텝이 아니라 라이트 body로 가둬주며 컨비네이션을 냈고 볼카노프스키가 인터뷰 내내 얘기했던 하지 말아야 할 라이트를 주고받는 exchange에서 펀치를 허용하며 쓰러졌습니다. 뒷손이 강력한 상대는 뒷손 그 자체보다 앞손을 더 의식해줘야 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뒷손의 타점과 거리를 재는 것은 앞손이 팔십 퍼센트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죠. 서로가 앞손으로 상대의 머리 사이의 거리를 쟀고 볼카노프스키가 뒷손을 거의 동시에 냈기 때문에 클린치를 잡으려고 했다기보단 앞손으로 가두고 라이트를 넣으려 했을 겁니다. 볼카노프스키는 앞손을 길게 뻗어 상대의 머리를 가둬주고 밀어주며 빠르게 던지는 라이트로 재미를 많이 보는 선수입니다. 토프리아의 존에서 펀치를 섞어주는 것은 위험할 수밖에 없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무리한 offense가 아니었나 싶고 첫 컨비네이션에 뒤로 밀리는 타이밍에 빠지기보다 그대로 밀고 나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카체프의 이 차전으로 인한 내구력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라이트 크로스가 턱에 제대로 맞았기 때문에 어떤 선수라도 충분히 쓰러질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추가타인 레프트 역시 라이트를 맞고 흔들린 뇌가 다시 반대 방향에서 살짝 밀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잘 쳐줘 라이트에 쓰러지지 않았다면 레프트에 분명 걸렸겠죠. 경기 외적으로 할 얘기가 좀 많은데 볼카노프스키의 입장에서 보자면 평상시와 같이 자신이 잘 하던 대로 경기를 풀어가긴 했습니다. 계속 스탠스를 바꾸며 각을 뺏어가는 볼카노프스키의 경기 스타일로 크게 기량이 내려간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죠. 하지만 아쉬운 점이라면 너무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킥을 내매 있어도 볼륨은 훨씬 많았지만 토프리아의 킥은 카운터에 겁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힘을 실어 차줄 수 있었죠. 본인도 서서히 페이스를 올려가려는 타이밍이라고 했었는데 볼카노프스키가 처음으로 만난 펀칭 스킬이 아주 정제되고 한 방이 강력한 스타일이라 어쩔 수 없었겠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토프리아를 밀어주며 케이지에 갇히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토프리아의 입장에서 보았을 땐 기세가 좋고 자신감에 찬 신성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을지를 단적으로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굳이 할로웨이와 비교를 하면 삼 차전 기준 볼카노프스키는 in and out으로 할로웨이를 아주 쉽게 요리했습니다. 인스텝으로 컨비네이션을 내거나 할로웨이가 들어왔을 땐 붙어서 클린치에서 잡아버렸죠. 볼카노프스키는 힘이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클린치에서 떨어지며 재미를 많이 봤는데 토프리아와 같은 경우 신장이 더 크긴 하지만 와이드 스탠스로 볼카노프스키보다 머리 위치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클린치를 잡았다고 하더라도 허리를 싸잡기 상대적으로 더 어렵고 넥 클린치에선 토프리아가 바디의 가드를 단단히 굳혀 오히려 볼카노프스키의 바디를 두드려 주었습니다. 클린치 공방이 단 두 번밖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knee kick에 대한 대처와 또 클린치 게임에서 어떤 양상으로 흘러갔을지 궁금하긴 하지만 스탠스가 낮은 만큼 중심이 좋고 포켓에서의 핸드 스피드가 좋아 단 두 번의 공방에선 볼카노프스키가 크게 재미를 보지 못했죠. 토프리아의 커리어 초창기를 보면 일곱 번 연속 submission 승을 따냈을 만큼 grappling의 디테일은 좋은 편입니다. 재밌는 점은 grappler에서 아주 깔끔한 타격을 장착한 만큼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선수라는 것인데 나이도 이십육 세로 전성기에 접어들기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뱉은 말은 다 주워 담은 아주 멋진 퍼포먼스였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앞으로의 행보이죠. 이번 경기를 보고도 토프리아에게 좋지 못한 상성은 할로웨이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원거리에서 길게 찔러넣는 공격의 약점을 보이기도 하고 스피드가 뒤지더라도 볼륨과 타이밍 싸움에서 할로웨이가 더 앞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현재 할로웨이는 게이치와 경기가 잡혔고 토프리아 본인이 볼카노프스키에게 패배한 상대들 혹은 모브사르와의 경기에 생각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체급이 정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볼카노프스키의 인터뷰를 보면 계속 rematch를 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스페인에서 경기를 하고 싶다고 둘 다 얘기를 한 만큼 조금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